뒤로, 요 손 뒤로. <laughs> 아, 참.
때리라고요.
아,
그 교회 갔다 바로 갈라고.
예, 저희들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아도 와가지고 놀다가 가고.
니 참에 그런 거 안 가갈래? 수박도 가져가.
수박이 나왔어요. 가다야 수박이 뚜뚱해요. 땀에 땀에가 나왔어요. 내 노야 땀에가 꿀말이에요. 내 이름 못 따요. 따따야집니다.
깨고 느낍니다.
시작.
할머니 재밌어요.
어. 해봐. 재밌어요.
할머니 재밌어요.
어, 재밌어. 열심히 해.
코코마.
아니, 준우가 뭐 같이 노래해라.
코코마.
꼭꼭 코로나 없어지도록 해야지.
코, 코, 코로나, 기, 기도.
코, 코로나, 기, 기도하세요.
코로나 없어지도록이란 말로 해야지. 됐다.
이거 언제까지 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손 때리면 안 돼요.
네.
손은 멀리 멀리 쥐고. 잘한다. 야, 우리 목수 나왔네. 우리 할머니 일하는 데 와 계속 우리 서연이가 거들어주고 있어요. 긁어치고 있어요.
저 할아버지랑 할머니, 저 할아버지 몰래 도와주고 있어요.
할아버지 몰래 도와주고 있어요.
네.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하는 거 다 보고 그대로 하네요. 풀었다가 박았다가.
저가 이거 만들어 놓으면 할아버지가 와도 저쪽에 집에 가도 우리가 숨어 있으면 왜 소연이가 이걸 고쳐놨지? 응, 처음에 못 고치는데?
<laughs>
이렇게 하겠다.
와, 서연이가 이거를 고쳐놨지? 그래?
네. <laughs> 네.
할아버지가. 아이고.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 깜짝 놀라게 해주어요.
아, 그래. 깜짝 놀래게 해준다고 그거 해요.
네.
아, 열심히 하세요. 할머니는 할머니 일할 거예요.
네. 할머니 신기한 거 보여주세요. 할머니 신기한 거 보여주세요.
알아서 신기한 것 같게 때우는 거 그거 말했잖아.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장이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아빠가 부를 때는 두꺼비, 엄마가 부를 때는.
싫어요.
서연이 그 사진 찍어주잖아. 어? 다시 말해봐. 아, 아빠가 의했다고.
저 엄마가
서연아, 할머니가 비디오 찍어줄라 그런다.
공사하니까 말 지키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니, 네가 방금 엄마는 못하고 아빠는 잘해요. 근데 아빠는 거미를 겁내요 하고 뒤로 꽝 부딪힌다 했잖아. 빨리 말해봐.
할머니가 방금 전에 말했으니까 말해요.
아니야, 네가 말했는 거 내가 말했어. 네가 한번.
할머니, 그런데 왜 아빠는 이렇게 공사하는 하다가 거미가 올까봐
아따, 난 비디오 찍는데 계속 앞에서.
비오 가는데 뭐 대가리를 저쪽 창문에 다 부딪혔어요.
그랬어요?
네.
근데 할머니도 못하고 할아버지도 못하는데 서연이는 그렇게 잘 박아요? 어우, 잘해요. 손 찍으면 안 돼요. 손 찍.
옳지, 잘하네. 세 개, 네 개, 자, 다섯, 새끼손가락만 나오고, 여섯, 다 줬고.
똥치! 오빠 잠깐만. 똥치. 오빠 잠깐만. 오빠 잠깐만. 이렇게 하고. 똥치. 똥치. 나는 지금 얼마나 땀났는지 모르지. 똥치. 됐다. 내가 똥집이다. 똥집이다. 뭐야? 뭐야? 아니, 뭐? 오빠 그런 거는 실패야. 어디?
안녕하세요. 저는 잠깐 저쪽으로 이쪽에 살래. 안녕하세요. 저는 이다연입니다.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빠. 오늘의 시작 노래는 빠빠야입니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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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야 빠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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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야 빠빠.
춤추면서 해야지, 춤추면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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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야 빠빠, 빠. 나의 거짓말 쳐. 어제 내가 거짓말을 안 쳤는데, 엄마가 나를 거짓말을 쳤다고 했는데, 나는 거짓말을 안 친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거짓말을 친 거는 내가 한 개야. 그런데 나는 두 개가 아니야. 그런데 엄마가 내가 저번에 거짓말을 친 게 아닌데 엄마가 나한테 거짓말 친 거라고 얘기한 거야.
그런데 오빠가 갑자기 내 말에 끼어들었어. 오빠는 매일매일 내 말에 끼어들었어. 그리고 오빠가 거짓말 친 거는
넘어져.
싸우지 않아. 오빠랑 나랑 그냥 싸우기만 엄마 아빠랑 싸우는 사건처럼 오빠랑 나랑 싸웠는데 엄마가 갑자기 일로 와서 너네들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하는데 오빠가 거짓말 친 거야. 그래서 오빠가 거짓말 쳤는데
괴물을 잡도록 여기 이것도 안 잠그면서 좋아. 자, 그러면은 코끼리 괴물이 나타났다고 한다. 코끼리 괴물이 나타났다고 한다.
네!
뒤로 빠져라. 잠깐 멈춰. 코끼리 괴물이 나타났다고 한다. 코끼리 괴물을 잘 잡을 수 있겠나?
네! 알겠습니다!
코끼리 괴물은 너무 강해서 힘들 수도 있지만 잘 해보도록!
네!
좋아, 그러면 모두들 출동!
네!
좋아, 쏜 총알은 다시 집어서 저기다가 저 통에다가 넣도록. 아주 잘했어. 그거야.
소방차에 빨리 불러요. 야채, 야채, 야채로 소방차에 불러요. 알겠어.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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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